네, 오늘 제7장입니다. 누룩과 같으니라. 너무 잘 아는 말씀이라, 네, 늘 듣던 그 말씀인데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듣느냐에 따라서 또 새로울 수도 있으니까 너무 잘 아는 말씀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누룩과 같다. 이것이 제목입니다. 누룩은 너무 잘 아시죠? 무엇이 누룩과 같다고 말씀하는가 하면, 네, 천국이 누룩과 같대요. 그러면 이 천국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무슨 천국일까요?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늘에 들어가는 천국? 아니면 그 전에 이 땅에서 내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천국? 둘 중에 어느 걸까요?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천국을 말하는 거죠. 누룩과 같다. 네. 그래서 우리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이 은혜의 천국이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넣어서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이루어지는 이 천국은 점점 부풀어서 자란다는 거죠. 그러면 밀가루는 내 마음이고 누룩은 네, 우리 뒤에 나오겠죠? 자, 이 말씀을 할 때에 이게 이제 실제 갈릴리 바다예요. 실제 바다도 아니죠. 그냥 조그만 호수죠. 그리고 이제 항공에서 이렇게 촬영한 것 같은데 저걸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마치 저 언덕 어디쯤에서 예수님이 계시고 저기에 수많은 무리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듯한 그러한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실제로 저 어디쯤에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누룩과 같으니라 라고 저기 서서 말씀을 하셨다니까요. 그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실 때에 거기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이렇게 교양이 있고 또 지역사회에서 세도 있는 그런 사람들이 거기 있었고 또 누구도 있었는가 하면 가난한 사람들, 누더기를 걸친 진짜 거지 같은 사람들, 진짜 얼굴이 험상궂은 도둑 같은 그런 사람들, 방탕한 사람들, 정말 무식한 사람들, 장사하는 사람들, 정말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빈부귀천을 물론하고 거기 다 모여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왜 하셨는가 하면 여기에 참 대조되는 사람들이 저 위에 교양이 있고 또 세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는가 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밑에 이 두 줄에 있는 사람들, 저런 참 사회적으로 정말 갖추지 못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 천국이 이루어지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양 있고 세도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 눈에 보이는 또 가시적인 이러한 세상 나라들처럼 이렇게 이루어지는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아시죠? 우리 마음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왕이 있고 백성들이 있고 또 영토가 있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나라들로 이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얘들아, 하늘나라는 그게 아니야. 하늘나라는 어디서 시작하는 거야? 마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라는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이 누룩과 같으니라 라는 이 비유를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는데 저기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이런 가시적인 나라는 언제 이루어지는가 하면 영광의 왕국에 들어갈 때 그때 이루어지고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나라는 여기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천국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사람들로 구성되어지는가? 이 무언의 의문에 대한 대답으로 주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밀가루는 죽은 거죠. 그죠? 죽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여기에 살아있는 생명이 들어가면 저 죽어있는 밀가루를 어떻게 한다고요? 부풀어 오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누룩은 죄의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절대 누룩을 보이지 말게, 그래서 떡도 누룩 없는 떡을 먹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 누룩을 예수님께서는 뭐의 상징으로 또 가지고 오셨는가 하면 천국에 대한 상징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자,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 한 사람은 뭐 같아요? 목사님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하나님 보시기에 이 두 사람이 우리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감옥에 있는 사람은 완전히 죄인이고 오른쪽에 설교하고 있는 이 사람은 의인 같죠?
우리 눈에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는, 이 사람은 하늘나라에 있는 사람 같고 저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죄인이고 누가 의인인가? 만약 여기에 있는 이 목사님이 아무도 알지 못하는 자기만의 비밀스러운 죄악 가운데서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저 감옥에 있는 사람보다 이 사람을 더 큰 죄인으로 보십니다. 책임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실물교훈에 보면 바리새인은 죄에 대한 자책을 느끼지 않았고 성령께서 그에게 역사하실 수 없었고 그의 마음이 스스로 의롭다는 갑주에 쌓여 있었으므로 천사의 손이 정조준에서 던지는 날카로운 하나님의 화살도 그것을 꿰뚫을 수 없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자만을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착각할 수 있어요. 이 목사님이 실제로 이 누룩의 경험을 하지 못했지만 맨날 자기가 설교하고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하니까 자기가 의의 이 누룩을 가지고 있다고 뭐 할 수 있는가 하면 착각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개신교회든 우리 재림교회를 막론하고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땅에 오시기 바로 직전에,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기 바로 직전에 이 많은 이 목사들이요, 이 서 있는 상태로 혀가 썩는다 그랬습니다. 그런 증언의 말씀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죠? 네. 반면에 그렇다고 모든 목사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네. 반면에 이 14만 4천이 있잖아요. 마지막 시대에 살아서 구원받는 사람들의 상징인 이 14만 4천 중에 어떤 사람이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clears throat> 옛날에 하나님을 믿기 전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기 전에 이 14만 4천 중에 어떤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술주정뱅이도 포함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술주정뱅이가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진리의 누룩이 그를 완전히 변화시켜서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의 성품을 완전히 반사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들 중에 14만 4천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증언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진리의 누룩이 들어가서 변화시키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이 진리의 누룩이 변화시킬 수 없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거룩한 이 의의 성의를 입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자기만의 어떤 비밀스러운 죄악 가운데 그걸 끊어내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자기가 이러한 의의 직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마치 의로운 사람처럼 착각해서 자기는 변화되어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누룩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이게 누룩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이 빗나간 자식을 변화시키는 것은 부모의 잔소리가 아니고 뭘까요? 사랑이에요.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켜요. 이 자식이 조금 철을 들면 부모가 자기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를 알 때에 그때에 철이 들어요. 남자들이 군대 갔다 오면 철든다 그러죠. 왜 철이 드냐 하면 군대 가면은 이 유격 훈련을 하거든요. 유격 훈련을 하는데 그렇게 힘들어요. 이제 저도 이제 군대를 갔다 왔는데 그 여름에 유격 훈련을 하면은요, 그 더운 여름에 그 산에 이렇게 구보를 해요. 뛰어요. 하루 종일 굴린 다음에 이걸 뛰어요. 뛰면은 이 속에서 뭔 냄새가 나냐면 피 냄새가 나요. 이 가슴에서 피 냄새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너무 그게 힘드니까 저 풀숲에 들어가서 그냥 죽어버렸으면 싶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들었었어요. 저는 실제 그랬었어요. 그렇게 힘들어요. 그렇게 굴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얼차례를 주면서 그 무슨 노래죠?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그거 부르라 그래요. 그러면 그 젊은 군인들이 다 울어요. 헉헉헉 그리고 다 막 여기서 헉헉 하고 저기서 헉헉 그리고 우우 그리고 다 울어. 뭔 생각이 나서 그래요? 부모님 생각이, 아버지보다도 특별히 그 엄마 생각이 나서 그래요. 그게 이제 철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를 변화시키는 이 은혜의 능력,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 주님께서 베푸신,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을 때 그 은혜가 우리를 변화시켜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지 우리가 뭐 잘해서 구원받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그 은혜의 능력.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자주 묵상할 필요가 있고 그 은혜를 참 잘 느끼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말씀 속에서도 있고 특별히 찬양 속에 있어요. 그 찬양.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그 찬양들을 우리가 자꾸 이렇게 묵상할 때, 그 은혜를 자꾸 바라볼 때 우리가 바라봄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누룩은 사람의 심령을 변화시키는 그 은혜를 상징하고요. 이제 요약해서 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그러므로 변화는 눈에 보이는 밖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내부, 곧 마음에서부터 동작시키는 은혜의 능력이 내 마음에 역사할 때 사람이 변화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즉 변화의 능력은 내 밖에 있는 것을 내 안으로 받을 때 이루어집니다. 내가 이거 고치고 저거 고치고 내가 내 삶을 내가 개혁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 무엇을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서 외부로 삶의 변화가 이루어져 나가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의지와 결심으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없다. 내 의지 정말 약하거든요. 근데 이 의지와 성령의 도우심과 또 성령의 역사가 연합할 때 우리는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말씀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삶의 변화는 순종으로 나타나는데 이럴 때 이 순종이 즐거운 것이 되죠. 그래서 이 은혜의 역사는 성령의 감동과 이끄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에 굴복할 때 누룩의 생명이 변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누룩이 언제 들어오냐? 누룩이 언제 내 마음에 들어오냐? 성령의 역사에 뭐 할 때요? 굴복할 때. 그때 은혜의 역사가 시작돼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그 은혜를 내가 묵상할 때 그것이 사람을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거든요. 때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만으로 사람을 변화시키지는 않습니다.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러한 뜨거운 은혜의 체험을 하고 눈물을 흘리면 자기가 변화된 줄로 착각을 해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은혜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주어지는가 하면 성령의 역사에 나를 굴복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주어지는 거예요. 보통 그런 뜨거운 경험은 교회 다니면서 누구나 다 한 번씩은 다 거의 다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과거에 자기가 뜨거운 경험을 한 것을 가지고 그때 내가 거듭났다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삶은 안 변해요. 그런 분들이. 네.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에 내 자신을 굴복시키고 내 뜻을 꺾으라고 하는 성령의 음성에 내가 복종시켜서 그렇게 할 때에 이 누룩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즉시 들어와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의 역사에 마음을 굴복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들으셨죠? 네. 이 은혜의 능력은 어디서 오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실물교훈에 보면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구원을 얻고자 하는 모든 사람은 이 같은 성령의 역사에 뭐 하지 않으면요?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아는 것과 그 진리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것을 혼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아는 것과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래서 진리를 아는 것은 그냥 지식일 뿐이에요. 근데 진리를 마음에 간직한다는 것은 그 진리의 감화의 능력에 자신의 뜻과 의지를 굴복시켜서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이 구약 성경에 흔히 보면은 순종하라 그러잖아요. 그죠? 순종하라, 순종하면 살리라 이렇게 표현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게 꼭 율법주의 같이 들려요. 그죠? 계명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근데 이 순종하라는 말이 바로 이거예요. 진리의 감화의 능력에 자신의 뜻과 의지를 굴복시켜 따른다. 따르면 그게 뭘로 나타나는가 하면 순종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순종을 다른 표현으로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순종과 믿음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가 여러분 믿음을 얘기하는 책이잖아요. 로마서가. 근데 이 로마서가 이 후반부로 가면은 무엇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는가 하면 행하라 그래요. 행하라. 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사람의 타락한 마음은 하나님의 계명과 충돌하고 반항하는 기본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 뜻을 굴복시키지 않으면 절대 순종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그게 있다고요. 반항하는 성질, 그죠? 네. 그래서 사람이 성령의 감화에 자신을 굴복시킬 때 새로운 은혜의 능력이 임하고 이 은혜의 능력에 따라 즐겨 복종할 때 사람이 신의 성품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질문을 흔히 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노라고 주장하는데도 그들의 말과 정신과 품행에 전혀 변화를 볼 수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까닭이 무엇인가? 또 자기의 목적과 계획에 대한 반대를 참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품성을 나타내며 말이 거칠고 거만하고 툭하면 성을 잘 내는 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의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의 생애에서 볼 수 있는 자기를 사랑하는 일과 이기심과 급한 성미와 성급한 말을 볼 수 있다. 그들은 진리를 전혀 알지 못하는 자들처럼 자만하기를 잘하고 선천적인 못된 성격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괴벽한 품성을 자주 나타내는 것을 본다. 그 이유는 그들이 거듭나지 못한 까닭이다. 그들은 진리의 누룩을 마음속에 뭐하고 있지 않대요? 간직하고 있지 않대요. 그래서 이 간직하고 있다는 뜻이 바로 앞에서 말씀을 드린 자기 뜻을 꺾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룩을 마음속에 간직하게 될 때 이것이 바로 거듭남인데, 이 누룩이 작용할 기회를 갖지 못하였다. 누룩이 내 마음속에서 기회를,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는 내가 내 마음의 문을 누룩이 들어오도록 열어줘야지요. 근데 열어주는 그 자체가 뭐냐 하면 바로 그거예요. 굴복하는 거예요. 그들의 선천적 또는 후천적 나쁜 성격이 누룩에 변화시키는 능력에 뭐 되지 않았다고요? 굴복되지 않았다고요. 네. 그래서 그들의 생애는 그리스도의 은혜의 결핍, 즉 품성을 변화시키는 그분의 능력에 대한 불신을 나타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은 품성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힘을 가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몇 가지 좀 말씀을 좀 읽어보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을 연구하고 지키면 마음속에 작용하여 모든 거룩하지 못한 성벽을 뭐 시킨대요? 복종시킨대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을 연구하고 저기 지킨다 그럴 때 저거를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율법주의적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자기 뜻을 뭐 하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하는 말씀에 자기 뜻을 굴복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복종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성령께서 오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마음속에 생긴 믿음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역사하게 되어서 우리의 몸과 영과 혼이 그리스도의 형상과 일치하게 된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뜻을 행하시는 데 사용하실 수 있다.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 우리의 속에서 역사를 시작하여 밖으로 나오게 되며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받은 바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게 한다. 네. 자, 다 이 누룩과 같으니라는 그 장 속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번 볼게요. 성경의 진리는 사람의 가장 큰 필요인 믿음으로 말미암는 심령의 거듭남을 이루게 해준다. 자, 우리에게 가장 큰 필요가 뭐냐 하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심령의 거듭남이 뭐냐 하면 저게 그냥 믿음으로 얻는 의예요. 이게 우리의 가장 큰 필요라는 것이죠. 그죠? 니고데모에게 가장 필요했던 게 바로 저거였잖아요. 그죠? 이 큰 진리의 원칙을 우리의 일상생애에 실천하기에는 너무 순결하고 거룩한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물론 이 진리는 하늘에 미칠 만큼 높고 영혼을 포용할 만큼 원대하지만 그 진리의 생생한 감화가 사람의 경험 속에 짜여져야 한다. 그 진리가 우리의 생애의 크고 작은 온갖 일에 침투되어야 한다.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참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근데 우리에게 가장 큰 필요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오는 이 거듭남인데, 이 거듭남이 무엇이 들어옴으로 되는가 하면 누룩이 들어옴으로 되는데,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누룩이 곧 뭐라는 것을 알 수 있는가 하면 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게 의예요. 네. 누룩에는 뭐가 있는가 하면 이 생명이 있거든요. 의는 하나님의 사랑과 사랑이며 사랑은 하나님의 빛과 생명이라고 산상보훈 18페이지에 말하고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 은혜의 능력을 그리스도의 의라 그러고, 이 의는 사랑이고, 이 사랑은 남이 나를 높여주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모두 하나님의 피로 산 영혼임을 절실히 느끼기 때문에 친절함과 격려와 동정심과 예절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은혜의 이 누룩이 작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내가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하면 친절함과 또 격려와 동정심과 예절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쩌다가 남을 비난할 수는 있거든요. 그죠? 실수할 수 있어요. 남에 대해서 나쁘게 조금 말할 수도 있고 그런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교인들이요, 남의 허물을 자꾸 드러내고 남을 자꾸 이러쿵저러쿵 남의 안 좋은 면을 자꾸 이야기하는 사람은 거듭나지 못한 거예요. 친절하지 못하고 예모가 없는 게 그게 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말씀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죠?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새로울 것도 없고. 그런데 이런 말씀에 우리를 이렇게 비추어 보면 사실은요, 저도 이 말씀하면서 뭐 저는 됐고 여러분은 안 됐고 이게 아니라 사실 이 말씀을 저도 이걸 준비하면서 사실은 저도 부끄러웠습니다. 왜요? 이 말씀이요, 저를 찌르더라고요. 너는 그러면서 저를 찔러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앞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참 제가 요즘 참 많이 느끼는 게 뭐냐 하면 이게 점점 깊어져 가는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족한가 또 무능한가 하는 게 자꾸 이렇게 많이 느껴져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앞에 이렇게 놓고 보면, 말씀 앞에 확실히 내 자신이 너무 작아져요. 우리가 다 그런 걸 느끼잖아요. 그죠? 네. 나는 과연 이렇게 살았는가? 나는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이렇게 예모 있게 하는가? 나는 이렇게 동정심이 흘러나오는가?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친절하게 다 그렇게 하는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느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도움을 구하고, 그죠? 그분의 더 의를 구하고 이렇게 엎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네. 세상이 감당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또 말하고 있는데요. 누룩에 변화시키는 이 은혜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 세상의 모든 부패한 가마를 초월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극기하고 재물과 환락과 명예를 위하여 살아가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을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정말 살아야 하는데 좀 많이 부족한 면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 100m 달리기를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50m 나갈 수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막 출발한 사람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80m 나가 있을 수도 있고, 우리의 눈에 보기에 다 다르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출발도 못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이 변화시키는 은혜의 누룩이 딱 들어오면 가장 먼저 바뀌는 게 뭐냐 하면 다른 사람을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다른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보지 않아요. 이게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가 많이 부족하죠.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뭐가 있기 때문에? 예, 자아가 수시로 올라오니까. 이게 우리를 힘들게 해요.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렇게 절규했거든요. 그럴지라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이 은혜의 누룩을 받아서 이 은혜의 누룩이 하는 일이 뭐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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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풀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부풀고 이게 부풀어 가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은혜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이 은혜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날마다 굴복하고 또 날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내 아내나 내 남편이나 내 가족들이나 이렇게 부대끼고 살아가면서 내가 부족한 면을 많이 느끼지만 그럴수록 더욱 의가 필요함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날마다 더 구하고 그러므로 내 자신이 점점 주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일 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우리 이 누룩과 같으니라 그 끝부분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진리의 누룩은 사람 전체를 변화시켜서 거친 행동은 세련되고 난폭한 기질은 온순해지고 이기심은 관대하게 된다. 진리의 누룩으로 말미암아 순결치 못한 자가 어린 양의 피에 씻음을 받아 깨끗하게 된다. 생명을 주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진리가 모든 사람의 마음과 뜻과 힘을 신령한 생애와 일치되도록 해줄 것이다. 그리하여 인성을 가진 사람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이러한 우리의 성품의 아름다움과 완전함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된다. 이런 변화가 생기는 것을 보고 천사들은 말할 수 없이 기쁜 노래를 부르게 되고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도 그분의 품성을 닮은 영혼들을 인하여 몹시 기뻐하시게 된다. 이게 마지막 끝마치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런 말씀에 비춰보면 우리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고 우리가 참 손들기는 참 부끄럽잖아요. 저 자신부터. 우리가 다 부끄럽지만 그러나 오늘 또 다시 한번 엎드리고 내일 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엎드리고 그분의 의를 구하고 그분을 더욱 닮아가기 위해 다시 한번 엎드리고 그럴 때 우리가 점점 점점 자라가는 것이죠. 오늘 이 변화시키는 은혜가 성령의 음성에 굴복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칩니다.